오늘 뭐 있나? 뭐, 뭐 아니겠지? 네, 일단 오케이. 저 이제 쉬러 가보겠습니다. 다들 방송 봐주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. 전 이만 가볼게요. 어? 다전니 버추얼 나온 거 봤냐고?
간만에 새발동 재밌었어 매매.
어? 공개했어? 난 일러스트까지는 진작에 봤었지 아무래도. 음, 잘 나왔어요. 저도 약간 전에 봤었어가지고. <coughs> 야, 미안하다. 음. 다전니 버추얼 예쁘지? 예쁘죠?
뚠.
움직이는 거 봐야지.
뚜둔 뚠 뚠 뚠 뚠. 뚜둔 뚠. 아, 피부 하얀 거는 저기요. 아, 뭐 피부 하얄 수도 있지. 야, 피규어 만들 때 최대한 이쁘게 만들어야죠.
아, 근데 목소리가 너무 다전이야.
메이플에서 어? 그 뽀송 피부 그거 안 써봤어요? 아니, 씨, 어이가 없네.
아, 근데 뭔가 목소리가 그냥 <laughs> 너무 다전이다.
아, 송곳니요? 저도 몰랐는데 송곳니가 있더라고요. 아, 에...
<laughs>
짠! 존나 이쁘죠?
와, 진짜 예쁘다. 어?
솔직히 존나 이쁘죠? 진짜 잘 만든 듯?
진짜 예뻐. 진짜 예쁘다.
오케이 다주 육수할게요. 오케이 다주 육수할게요.
근데, 근데 말투나 목소리가 너무 <laughs> 다전이 개질이 좋아.
어때요? 개질이죠?
<laughs> 너무 다전이.
다주 아니야. 어, 나야.
아, 뭐야, 다전이.
어때요? 개지, 개질이죠?
이젠 더다주랑 함께한다.
<laughs> 아, 빨간 양 뭐야. <laughs>
<laughs>
네.
다주램.
둔.
아, 웃기다. 근데 진짜 진짜 예쁘다. 뭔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더더더 더더더더 더 예쁘네. 이 약간 일러스트 디테일이랑 리깅해주시는 분이 역시 워낙 유명하신 분이라 음, 지려요.